안녕하세요. 다이노포스티비 채널의 강서윤입니다. 오늘은 레고 닌자고 그 칠공칠오공 닌자 모바일 베이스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에는 아나콘드라이, 이명사, 카이, 니아, 그 아나콘드라이 부하, 가마돈, 파이토가 들었어요. 어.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아나콘드라이 부족의 방패가 있고요. 모바일 베이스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 모바일 베이스는 진짜 크죠? 이게 이렇게 네, 탱크처럼 굴러가요. 어. 어, 그리고 여기 이 문이 열리면 음, 니아를 태울 수 있어요. 여기 이렇게 가마돈도 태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돼요. 그리고 여기 열리면 여기 스프링 슈터가 날아가요. 자, 아, 잘 보세요. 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윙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, 이렇게 날개처럼 팔딱팔딱 거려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문이 열려요. 여기에는 이렇게 빨간색 바이크가 나오죠. 카이가 타는 바이크예요. 그리고 여기 여기도 열려요. 여기 이 부분에는 일렉트로 로봇이랑 어, 그, 음, 그 여기 이거 이게 그려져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거미 그려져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작은 친구가 한 명 들었어요. 윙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플라이어가 있어요. 어. 여기에 니아를 태울 수 있어요. 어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프링 슈터가 달려요.
어, 멋있죠? 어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게, 이게 탁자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. 어, 그리고 이걸 다시 끼우고 싶다 할 때는 음, 여기 이쪽 부분에 홈에 맞게 끼워주시면 연결돼요. 어, 어, 멋있죠? 어, 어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는 이게 그 사무라이 마크가 박혀 있어요. 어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전 더 멋진 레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